지금 이제 만약 한다고 하시면은 어떻게 하면 좀 좋을지.
어, 우선은 스마트 스토어보다는 확실히 쿠팡 쪽을 먼저 접근하시는 게 좋고, 처음 하시면 상품 등록하고 이런 게 익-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막 하루에 한 다섯 개 등록하고 안 하시고 막 이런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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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근데 그렇게 하면 매출이 올라가다 떨어지고 올라가다 떨어지고 막 이런 식으로 돼요.
아, 아, 네,
좀 약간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하루에 한 삼 개월 정도는 꾸준히 하루에 이십 개 정도씩은.
네. 어, 뭐 스무 개 아니어도 솔직히 열 개만이라도 올린다고 하면은 분명히 터지는 시점이 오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그 터지는 시점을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 중간에. 안녕하세요, 벼락슈터입니다. 오늘 유삐님과 한번 요즘 브랜드 유통은 어떤지, 그리고 요즘 워낙 말들이 많은 온라인 무자본 창업들, 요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쿠팡이랑 스마트 스토어에서 브랜드 판매를 하고 있는 유삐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오늘 유-, 특별히 유삐님 사무실에 왔는데, 아, 전경이 좋네요. 여기 마곡 거의 중심에 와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 근황 토크부터 좀 하면은 와디즈가 되게 잘 되셨죠? 얼마 펀딩 되셨었죠?
좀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민망한데 사억 육천 됐어요.
아, 네. 사억 육천이요? 와, 요즘 사실 이 강의 시장이나 이런 것들이 뭐 워낙 말들이 많잖아요.
네. 네, 맞아요.
뭐 특히나 와디즈 같은데 검증이 제대로 안 돼서 막 문제가 생긴 사람도 많은데, 실제로 뭐 검증 이런 걸 다 하신 거죠?
네. 검증을 굉장히 빡세게 했어요, 와디즈에서.
그러니까 진짜 실력 있는 사람들이 살아남는 게 아닌가, 뭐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요즘에는 거의 주력으로 이제 쿠팡을 많이 한다고 하셨는데, 쿠팡은 좀 어떻게 하고 계시는?
네.
쿠팡도 사실 하는 방법이 많잖아요. 뭐 대량 등록하시는 분도 있고, 뭐 로켓 그로스 하시는 분도 있고, 진짜 스마트 스토어처럼 상세 페이지를 좀 더 이렇게 꾸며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유피님은 좀 어떤 전략으로 가져가세요?
그쵸. 네. 네. 전 대량 등록이랑, 대량 등록은 아니지만 수동으로 많이 등록을 하고, 그리고 그중에 잘 팔리는 거는 이제 로켓 그로스로 넣고 그런 식으로 이제 매출을 좀 만들고 있어요.
음. 네.
네.
아, 이게 어떤 한 가지 전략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맞나요?
네, 좀, 어, 대량 등록은 아직 안 했습니다.
네, 네. 아, 그렇지는 않고, 네.
대량 등록 이제 다음 주부터 테스트 해보려고.
아, 아, 그러면 수동으로 이렇게 등록을 하면서 좀 팔리는 데이터들을 확보를 하는 건가요, 그러면?
네.
좀 더 자세하게 좀.
어, 그쵸.
네, 네, 네.
수동으로 등록하다 보면은 쿠팡도 그 흔히 말하면 에이아이 간택이라고 하는 상품들이 생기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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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은 많이 등록해요. 이제 그 중에서 스테디셀러가 나오면은 그 상품은 로켓 그로스로 덮어씌우는 거죠.
어. 어, 전에 이제 사실 쿠팡의 에이아이 간택이나 이런 부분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네이버랑 로직이 좀 다른 거잖아요, 사실.
네. 그쵸. 네.
우리가 에이아이를 잘 뭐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유피님이 생각하기에 쿠팡 에이아이의 간택은 어떤 부분인 것 같아요?
그 저, 뭐, 그쵸, 그쵸. 저도 이제 경험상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게 뭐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공식적으로 공지한 건 아니라, 네이버는 일단 뭐 예를 들어 나이키 운동화라고 검색하면 순위가 딱딱딱 정해져 있잖아요.
아, 네. 네. 아, 그쵸. 네. 네. 음. 네. 아, 네, 그쵸.
네.
그게 잘 안 바뀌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거기까지 올라가는 과정이 굉장히 험난하고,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거긴 순위가 정해져 있으니까 상위권 스토어들끼리 또 계속 제로섬 게임을 해서 마진이 떨어지고 또 막 이런 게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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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어, 뭐 마진도 떨어뜨리고 광고도 계속 돌리고 리뷰 관리도 계속 해줘야 되고 신경 쓸 게 많죠.
네. 맞아요. 그렇죠. 네. 너무 많죠.
네.
네. 근데 쿠팡 같은 경우는 쿠팡은 순위가 계속 바뀌는 시스템이어서 롤링이 된다고 하는데, 그래서 처음 등록한 사람이 내 상품도 누군가한테 노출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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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네이버는 처음 등록한 사람이 아무런 노력 없이 노출이 되기가 쉽지가 않죠.
네.
뭐, 그렇죠.
그쵸. 뭐 한 중간 정도까지는 가더라도 일 페이지에 노출되는 경우는 건 없죠.
그거는 힘들어요. 네.
네.
근데 네이버는 일단 일 페이지 노출 안 되면 판매가 되지 않고, 그리고 광고를 일단 써야 돼요, 네이버는.
아, 네. 아, 네. 네. 네.
그래야지 내 상품이 노출이 되고 뭐 팔리던지 안 되던지 그렇게 되는데, 쿠팡은 굳이 뭐 광고를 하거나 그러지 않더라도 이게 순위가 이렇게 롤링이 되다 보면 내 상품이 걸릴 때가 있어요.
네. 음. 음. 네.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어쨌든 그게 언제인지 모르니까 상품을 일단 좀 등록을 좀 많이 해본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럼 상품을 어느 정도 등록을 하셨어요?
저는 보통 처음 계정을 만들면 하루에 이십 개씩은 등록했습니다.
네. 네. 아, 이십 개씩 꾸준하게.
그렇게 많이 등록하지 않아요.
아, 그렇게 많지는 않고.
<laughs>
그럼 이십 개면 하나의 상품을 등록하는데 시간은 어느 정도 들으세요?
네.
막 대량 등록 프로그램 같은 경우 사실 뭐 클릭 몇 번으로도 등록할 수 있는데 수동으로 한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시간을 써서 올리시나요?
그쵸. 네. 저는 수동으로 해도 어쨌든 같은 모델이면 색상별로는 묶어서 올리거든요.
네. 음. 네. 아, 네.
네, 그렇게 묶고, 그리고 썸네일도 보통 이제 쿠팡은 누끼 사진 같은 게 딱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썸네일에 어, 저는 약간 썸네일을 살짝 꾸몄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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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썸네일 정도 꾸미는 시간은 가져가고 옵션도 그냥 단품으로 올리기보다는 어, 기본적으로 색상 정도는 조합해서 올린다.
네. 네. 네, 맞아요. 네.
어차피 대부분 대량 등록하는 프로그램 쓰는 사람들은 단품으로 이렇게 긁어올 수밖에 없는 구조니까.
그렇죠. 네. 그리고 썸네일도 거의 누끼 사진 올라가고 그렇게 되니까.
네, 네, 네.
그래, 그렇, 네.
그럼 썸네일도 뭐 그냥 미리 캔버스 요런 거 정도로 뭐 엄청 화려하지 않고 그냥 간단하게 정도.
네, 맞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그렇게 해서 다 꾸미고 등록하는 시간이 보통 상품 하나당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네. 오 분에서 십 분. 아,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네요.
네, 맞아요. 네.
근데 뭐 상품을 또 그렇다고 막 무제한으로 이렇게 등록하는 건 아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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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그쵸. 근데 보통 프로그램 돌리면 계정 하나에 만 개 꽉 채워서 올리는데, 뭐 저는 천 개도 안 되고.
아, 네, 네.
네.
아, 천 개도 안 돼. 상품을 하나 올리는데 오 분에서 십 분, 그리고 하루에 스무 개까지 올린다.
네.
이거까지는 이해되는데, 그래도 사실 처음 시작하는 사람 입장에서 그 스무 개를 어떻게 정하냐, 이게 사실 궁금할 거란 말이에요.
네. 아, 네네.
그냥 차라리 대량 등록이면 그냥 뭐 이거부터 여기, 일 번부터 여기까지 쭉 다 올리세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 일 번에서부터 이십 번, 스무, 하루에 스무 개 상품 정도를 어떻게 해서 아무거나 스무 개 그렇게 골라서 올리진 않을 거 아니에요.
네.
정하는 룰이 있나요?
어, 네, 룰은 있어요.
네.
네이버는 팔리는 상품이 정해져 있어요.
네.
그래서 네이버는 정확히 판매량, 수요량 이런 거를 분석하고 내가 반드시 판매할 수 있을 상품만 올리는데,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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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한 네이버에서 진짜 잘 팔리는 상품들만 팔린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나이키 운동화는 팔리지만 뭐 르카프 운동화, 우리가 알기는 아는 브랜드지만 안 팔리잖아요.
네, 그렇죠. 네.
사실 네이버에서는 안 팔리잖아요.
네이버는 절대 안 팔려요. <laughs> 네.
근데 오히려 쿠팡에서는 그런 게 팔린단 말이에요.
쿠팡에서는 팔릴 수 있어요. 네, 맞아요.
르카프 운동화도 팔리잖아요, 사실.
사실 쿠팡은 말씀드리면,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떤 게 잘 팔릴지 몰라요, 쿠팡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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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아, 그럼 일단은 어떤 게 잘 팔리지는 모른다.
<laughs> 네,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근데 룰은 뭐 대략적으로 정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룰은 있어요. 네.
어떤 룰이 있어요?
어쨌든 어떤 게 잘 팔릴지 몰라도 대략적인 수요량은 정도는 파악을 하고 등록을 해야 돼요.
네.
쿠팡은 뭐 네이버처럼 데이터랩 이런 사이트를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일단 쿠팡 데이터도 네이버 데이터랩으로 일단 분석을 하는 편이에요.
네. 아, 뭐, 그쵸. 아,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래도 뭐 봄인데 막 혼자서 패딩을 팔 수는 없으니까 기본적인 데이터는 데이터 랩에서 확인을 한다.
네. 네, 맞아요. 네. 그쵸. 네.
그게 뭐 바람막이인지 맨투맨인지 요 정도는 확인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한 스무 개 정도씩 올린다.
맞아요. 네. 네.
네, 네.
데이터랩에서 이제 어떤 키워드가 요즘 좀 떠오르는 키워드인지 먼저 확인하고 어떤 브랜드가 떠오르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뭐 검색량 정도는 파악을 하고 네, 기본적으로 네, 맞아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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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기본적으로 체크할 부분들은 체크를 한다.
이제 그런 상품들 위주로 쿠팡에다가 짜르르 등록을 하는 거죠.
어, 네.
네,
올리다 보면은 어, 그 말하는 에이아이 간택이 어느 순간 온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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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리다 보면은 스테디셀러가 이제 하나씩 생겨요. 네. 이제 그런 이제 스테디셀러들이 쌓이다 보면은 매출이 어느 순간 갑자기 푹 올라가는 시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럼 지금 실제로 쿠팡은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으신가요?
쿠팡은 지금 뭐 지난달 기준으로는 이억이 넘었고, 네.
네. 이억이 넘어요?
네. 이번 달은 약간 좀 비수기가 있어서 네.
와, 네, 네. 어, 오히려 이월이 좀 매출이 잘 나왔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삼월이 오히려 좀, 원래 지금까지 브랜드 유통하면 사실 이월이 비수기고 삼월이 좀 올라오는 편인데 올해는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약간 입학 전에 이제 사람들이 가방, 옷 이런 것들 많이 사니까 그랬던 것 같고 이번 달도 어쨌든 한 일억에서 일억 오천 사이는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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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 정도 사이 나올 것 같다.
네.
어쨌든 쿠팡에서도 일억 정도, 그 정도 매출이 나오면 또 약간 돈맥경화하거나 이러진 않, 않나요?
네.
이게 정산이 늦다 보니까.
네. 어, 지난달 같은 때는 왔어요.
네.
네, 좀 너무 많이 팔리다 보니까 거의 삼억 가까이.
아, 아, 갑자기 늘어나서. 어.
근데 이 정도는 재수없게 들을지 그렇지만 뭐 이 정도는 좀 커버가 되는데 진짜 매출 많이 나온다 하면은 돈이 진짜 돈맥경화가 오기 때문에 네.
어. <laughs> 네. 어, 네. 아, 뭐 지금 어쨌든 돈맥경화가 오진 않았다.
그렇죠. 근데 돈맥경화 와도 쿠팡 요즘 선정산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어서 뭐 셀러라인, 셀러론 이런 것들이 잘 돼 있으니까 예전처럼 쿠팡 정산 때문에 못하겠다 뭐 이런 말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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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아, 오히려 예전에 비해서는 돈을 뭐 이렇게 자금 유통하는 데 있어서 해결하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다, 오히려.
그렇죠. 네.
아, 이제 많은 분들이 그래도 여전히 브랜드 유통에 관심이 있고 지금 스마트 스토어도 하고 계시고 쿠팡도 하고 계신데, 지금 이제 만약 한다고 하시면은 어떤 식으로 좀 접근을 하면은 이 시점 이십사 년 삼월 이 시점에서는 어떻게 하면 좀 좋을지.
네. 네. 어, 우선은 스마트 스토어보다는 확실히 쿠팡 쪽을 먼저 접근하시는 게 좋고, 그러니까 작년 한 초까지만 하더라도 스마트 스토어를 먼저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갑자기 확 바뀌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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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판도가. 스마트 스토어 트래픽이 많이 쿠팡 쪽으로 넘어와서 쿠팡 쪽으로 먼저 공략을 하셔야 되고, 그 쿠팡을 등록하실 때 처음 하시면 상품 등록하고 이런 게 익-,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막 하루에 한 다섯 개 등록하고 안 하시고 막 이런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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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근데 그렇게 하면 매출이 올라가다 떨어지고 올라가다 떨어지고 막 이런 식으로 돼요.
아, 아, 네,
좀 약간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하루에 한 삼 개월 정도는 꾸준히 하루에 이십 개 정도씩은.
네. 어, 그게 뭐 주말도 포함인가요?
네.
아니면 그냥 평일만 아닌가요? 또 이런 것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근데 물론, <laughs> 물론, 어, 주말까지 하면은 주말까지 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평일만 하시는 분들보다 매출 더 잘 나오겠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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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쵸. 확률적으로 더 높으니까.
네. <laughs> 이거는 뭐 본인 선택인데 저 같은 경우는 처음 계정을 만들면 삼 개월 정도는 뭐 평일 주말 할 것 없이 꾸준히 이십 개씩은 계속 수동으로 등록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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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구십 일이니까 어쨌든 한 천 개 이상을 어, 꾸준하게 올리는 게 중요하다.
네. 네.
저도 사실 이 오픈마켓, 특히 쿠팡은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사람들이 이게 언제 터질지 모르니까 사실 꾸준하게 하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강의보다도 실행력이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다 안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렇죠, 그렇죠. 네.
그 실행이 뭐냐면 상품 올리는 거란 말이에요.
네, 맞아요. 네.
그게 결국 닥등 아니냐라고 생각하는데 닥등에도 전략이 있잖아요, 사실.
네, 맞아요. 네.
방금 말씀해주신 최소한의 데이터 랩이나 아이템 스카우트 정도 확인해서 꾸준하게 뭐 스무 개 아니어도 솔직히 열 개만이라도 올린다고 하면은 분명히 터지는 시점이 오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그 터지는 시점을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 중간에 어쩌면 팔십구 일 안 터지다 구십 일에 터질 수도 있는데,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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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런 분도 계세요. 뭐 이 개월 동안 월 매출이 한 이삼백밖에 안 나오다가 삼월 달에 갑자기 이, 삼천 나오신 분들도 계시고. 네.
네, 분명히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걸 한번 경험을 못 해봐가지고 뭐 저게 사기다, 뭘 그냥 매출만 조작한 거다라고 얘기하는데, 저희도 솔직히 이게 에이아이 간택이라는 게 언제 이게 떡상이 될지 알지 못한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laughs> 네.
그걸 정확하게 안다고 하면은 그게 오히려 사기죠, 사실.
그쵸. 네.
그러기 때문에 꾸준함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 보통 이제 꾸준하게 못 하신 이유가 확신이 없어서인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쵸. 지금 이 시점에서는 다른 것보다도 그냥 삼 개월 정도만 한번 믿고 상품을 꾸준하게 올려보고, 그래도 안 되면 그때 가서 욕을 하든 뭘 하든 그때 찾아오면 뭐 해결해 주실 거죠.
네. 맞아요. 네. 네. 아, 그때 오시면, 근데 지금 컨설팅 끝나신 분들도 계속 연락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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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그때 계속 조언해드리고.
그쵸. 그렇게 꾸준하게 하신 분들 다 잘 되시죠.
네.
근데 분명히 중간에 뭐 무슨 일이 있고 뭐 해서 못하고 이런 것들이 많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네.
같은 얘기가 반복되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플랫폼만 바뀌는 거고, 이거 듣고 진짜 쿠팡에 상품을 매일 스무 개씩만 한번 올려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걸 브랜드 제품으로.
스무 개씩만 꾸준히 올리면은 확실히 그 매출이 뭐 언젠가는 분명히 훅 오르는 시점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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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걸 경험해보지 못하니까 확신이 안 들어서 잘 못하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뭐 저희가 정확하게 언제다 라고 알려주면 그거 진짜 사기예요.
그래서 그거는 말씀 못해요. <laughs> 네.
<laughs> 근데 저희가 직접 경험해 봤고, 그리고 많은 분들한테 알려줬을 때 그게 분명히 되는 거를 봤기 때문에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 그 시점은 저희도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네. 그렇죠. 어쨌든 저희는 분명히 올 거라는 확신이 있으니까 계속 <laughs> 네, 하는 거고.
근데 네. 아, 그건 확신은 있죠. 네. 그래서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네.
다른 많은 온라인 판매하는 방법도 있고 뭐 판매할 수 있는 카테고리도 많은데, 적어도 브랜드 제품은 여전히 특히 쿠팡에서는 기회의 땅이다.
그쵸. 그 요즘 그리고 뭐 알리, 테무 이런 것 때문에 구매 대행이 또 잘 안 되고 심지어 수입도 잘 안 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아, 그쵸. 수입도 계속 하고 계시나요?
수입, 네, 수입도 있는데 확실히 알리, 테무가 성행하면서부터 확실히 많이 줄었어요.
네. 많이 줄었어요? 네, 네.
네.
아, 그 네이버가 아무래도 타격이 클 것 같아요.
그쵸.
그런 부분에. 네.
브랜드 상품 알리, 테무의 영향을 받지 않는 카테고리 때문에.
네, 네. 네, 그쵸.
네.
알리테무가 들어온다는 것 자체가 어쨌든 중국 관련되지 않은 비즈니스들이 살아날 수 있는 어, 힘이 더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오늘 프리미엄 스토어이자 와이디즈 사억 이상 펀딩을 하신 유삐님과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여전히 기회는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고, 모르시면은 저희 채널에 와서 질문해 주시고, 하다 보면은 어, 궁금하신 것들이 생길 텐데 그때는 테라스쿨에 오셔서 어, 질문해 주시면 저희가 또 그거에 맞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